야, 타율 왜 저래? 미친놈 아니야? 생겼다. 아이고, 못났다.
머리만 안 길으면
응? 누가 피칭을 해?
오지환하고 63번이 누구였지?
63이 누구야? 나 등번호 하나도 모르겠어.
양종민인가? 오지환 맞는 것 같은데? 아, 저희 오지환은 확실하고 저희 양종민.
롯데자이언츠와의 시즌 3차전입니다. 팬 여러분, 오늘 경기
지금 짐벌도 안.
대신 나오고 있는 애잖아.
아. 아는 사람.
아, 제발 로보로.
제발 이겨줘! 아, 윌슨 잘생겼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음메.
자, 우리 옹성우 씨께서 멋진 모토바이크를 타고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LG트윈스 승리 기원 시구하시는데요. LG트윈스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생애 첫 시구인데요. 이렇게 생애 첫 시구를 LG 트윈스와 함께 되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영광스럽고요. 오늘 꼭 화이팅 하셔서 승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멋진 시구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생겼어.
럭키 비켜봐. 안 보여.
괜찮지 않았어? <laughs>
아유, 이 형도 타이어 다 떨어졌네. 아유.
아이고.
화이팅!
그거 부를까? 무적의 그치?
어.
그게 제일 좋은데. 아이고, 시원하다. 내가 옛날에 전남친을 박용택 응원가로 LG에 입문을 시켰거든.
어.
그만큼. 야, 왜 이렇게 구려, 이거?
몰라.
그냥 하던 대로 하면 안 돼?
뭐야, 이거 도대체.
뭐야, 이게. 쌈마이 같아.
어쨌든 풀카운트.
응. 아, 뭐야. 아! 아!
아, 이거 응원단장이 삑사리 나갖고 그냥 땅굴 난 거야.
그래! 무슨 찬송가 같다가 응원가라고.
응원가가 너무 경건하니까 애가 스윙을 못 하잖아. 큰일 났다. 대호 진짜 병살치겠다.
에오. 목소리가 줄어들고 있어. 병살 각인데?
병살 각이야.
제발 병살 갑시다. 난 여기서 진짜 쓰리런을 치면은 이제 집에 갈 거야.
집에 가자. 진짜로.
아이씨.
이거 2대5 삼진각인데?
기왕이면 병살로 같이 죽어주라. 여기서 못 막으면 창규야 너 큰일 난다.
잡았어요. 그럼 뭐하니? 원아웃이잖아, 저기. 득점할 수 있었어.
자, 임창규는 5회까지가 확정되었습니다.
창규야, 다음에 보지 말자, 우리. <laughs>
제발 제발 우리 야구장 올 때 너 나오지 마.
야, 3점 차 됐어.
떨려 이거.
그래. 유강남 오 LG의 유강남.
<laughs> 나 너의 웃음의 의미를 알았어. 너 웃는 만큼 욕하고 있지 지금.
아, 야구 너무 재밌다.
<laughs> 너 오늘 왜 이렇게 뻔뻔하게 거짓말해?
사람이면 쳐야지. 사랑하리라. 아, 우리의 서울, 우리의 서울, 우리 무장해제! 무장해제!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아, 더러워.
아이,
야야야야야야. 왜 그러니 너? 지금 야구를 못하니까 야 미쳐가잖아 얘가. 어머, 쟤 봐봐, 쟤 봐봐. 어머나.
빨리 인스타에 올려서 럭키의 만행을 보여줘 빨리.
어, 더러운 럭키. Dirty 럭키. 여기서 딱 원아웃 딱 되는 순간에.
나가자. 응. 더 볼 것도 없어. 추워 죽겠는데. 어! 야!
못 가겠는데?
집에 가야 되는데! <laughs> 누난 집에 갈랜다. 아, 추워! 답도 없는 친구들. 아, 뭐 쳤나봐. 그럼 뭐하니? 투아웃 아니야, 지금? 왜냐면 아까 전에 두 번째 타석에 환호가 안 들렸어.
어.
그거는 아웃당한 거거든.
그렇지.
난 지금 스코어도 안 보고 있어. 보기 싫어가지고. 일단 투아웃이고 지금 정주현이 나간 것 같아. 그리고 뭐 다음 애가 누구지?
형종이.
아, 형종이? 형종이 오늘 못하잖아, 오늘. 형종이가 끝내겠다.
LG가 정상 타격으로 돌아오려면 내가 봤을 때 한 4월 한 둘째 주, 셋째 주 돼야겠더라.
얘 지금 내가 보기엔 추워서 못하는 거야. 더울 때는 더워서 못하고 추울 때는 추워서 못하고 좀 따뜻할 때 잠깐 잘해.
아, 진짜 까탈스러워. 아니, 지들이 무슨 식물들이야? 날씨를 타, 자꾸.
대단해.
보여지고요.
아!
아이, 또!
야!
아, 연장전이네요.
아, 뭐야! 7분 뒤에 알람.